저희가 수술하면 보통 철심에 나사 박지 않습니까?
네네.
이분은 이제 나사를, 즉 철심을 뽑지 않았을 때 후유증이 없나요?
철심을.
이런 질문입니다.
네네네. MICA 수술, 최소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은 뭐 나사를 고정합니다. 저는 한 육십 대 중후반이 넘으신 분들은 나사 안 뽑고 그냥 두는 경우가 많고, 좀 더 젊은 분들은 나사를 이제 뽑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요. 환자분들께서 젊은데도 안 뽑길 원하신다든가 연세가 있으신데 뽑기를 원하신다 그러시면은 뽑거나 안 뽑거나 그렇게 상의해서 결정을 하고, 두 가지가 큰 차이는 없습니다.
예.
그 다음에 철심을 둔다고 해서 후유증은 없는데, 단점은 뭐냐면 이 철심은 뼈 안에다가 넣어 놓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뼈가 이제 보통 이, 삼 개월 되면 이제 유합이 되는데, 이 유합의 정도가 뭐 일 년, 이 년, 한 오 년, 십 년 이렇게 돼버리면 유합의 정도가 훨씬 튼튼해져 버리기 때문에 다쳐서 그 발가락 뼈에 그 수술한 부위에 골절이 생겼다든가, 아니면 무지외반증 수술했는데 재발을 했다든가, 그렇게 해서 수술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. 그러면 그때 가서 뽑기가 되게 어려워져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일수록 그럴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기 때문에 미리 뽑아놓고 기다리는 거고, 음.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확률이 좀 적으니까 둔다고 얘기를 드리는데, 뭐 특별히 나사가 들어있어서 생기는 후유증은 뭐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. 인체에 뭐 특별히 문제되지 않고 괜찮은데요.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. 철심이 이제 스테인레스잖아요. 스테인레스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비행기 탈 때 삐거리지 않는가. 그 대부분은 요 무지외반증 나사 정도는 삐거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백 퍼센트 그렇다고 <laughs> 얘기할 수는 없고요. 또 울린다고 해도 제가 뭐 뭐라고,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, 경험적으로 봤을 때 환자분들께 물어봤을 때는 그런 것 같고요.